양효진 선수 오늘 14득점, 서브 1득점, 블로킹 2득점을 기록했습니다.
참 양효진 선수 19번째 시즌을 하고 있지만 매 시즌 이렇게 잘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잘해주고 있고요.
네,
네, 참 볼수록 대단한 선수예요.
그렇습니다.
몸이 약해요. 양효진 선수가 몸이 약하지만 본인 자기 관리도 잘 해주는 선수고요.
네네. 자, 통산 8,000 득점까지 이제 딱 8점만을 남겨놓게 된 양효진 선수인데요. 진달래 아나운서 만나보겠습니다.
네, 현대건설 양효진 선수입니다. 직전 경기를 완전히 잊게 만드는 완승입니다. 오늘 경기 소감부터 들려주시죠.
우선은 저희가 그래도 저번 경기 때 조금 안 됐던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좀 그런 부분들을 좀 잘 해보자고 생각을 했는데 선수들끼리 똘똘 뭉쳐가지고 좀 그런 부분이 잘 됐던 것 같아요.
사실 그 경기 전에 감독 인터뷰에서 미들 블로커를 많이 활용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좀 어떤 준비가 있었을까요?
<laughs> 그냥 항상 하던 대로 조금 준비를 하려고 했고, 그리고 저 같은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저번 경기 때 조금 안 됐던 블로킹 부분들을 조금 잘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예전에 조금 잘 됐었을 때 영상도 많이 찾아보고 그렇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.
그런 준비가 있었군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사실 감기 기운이 있다고 들었는데 괜찮으세요?
아유, 괜찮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정말 이렇게 부상 투혼을 계속 펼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공격 성공률이 무려 68%였고요.
네. 네. 네.
2세트는 무려 100%였습니다. 이렇게 몸이 좋지 않은데도 어떻게 그렇게 잘 펼칠 수 있었을까요?
제가 봤을 때 제가 지금 이제 연습 참가를 많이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다인이가 그래도 워낙 많이 맞췄고 또 제가 잘 때릴 수 있는 부분, 또 제가 이제 몸이 안 된 상태에서는 어떻게 해야 잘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서 잘 맞춰졌다 보니까 오늘 잘 됐던 것 같아요.
사실 올 시즌 양효진 선수 쉽지 않은 게 지금 감기 기운도 있지만 사실 무릎 통증이 아직 완전치가 않잖아요. 현재 좀 컨디션은 어떤지 팬분들도 궁금해하실 텐데요.
시즌을 앞두고 좀 아무래도 좀 코보컵이 이제 늦게 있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준비할 시간이 조금 없었고 또 회복 기간도 조금 아무래도 어쩔 수 없이 그렇다 보니까 그래도 부상이 있어도 지금 제가 마음껏 할 수 있는 느낌은 사실 아니라 좀 답답한 부분이 많긴 한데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찾아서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그래도 또 올 시즌은 김희진 선수와 함께 이렇게 중앙을 책임지게 됐는데 워낙 대표팀에서 호흡을 많이 맞췄잖아요.
<laughs> 네.
좀 감회가 새롭기도 할 것 같은데요. 어떤 느낌인가요?
네, 좀 희진이는 그냥 <laughs> 볼 때마다 되게 뭔가 좀 친근함도 있고, 그리고 이제는 서로 솔직히 너무 잘 알아서 오랜만에 만났는데도 서로에 너무 잘 알다 보니까 좀 재밌기도 하고, 즐겁게 같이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렇기 때문에 정말 좋은 호흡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승리하면서 이제 단독 1위로 올라서게 됐습니다.
아, 그래요? <laughs>
정말 초반 흐름이 좋거든요. 올 시즌 이 팬분들이 현대건설에게 어떤 점을 기대하면 좋겠습니까?
저희가 이제 그 시즌 전에는 좀 우려 속에 아무래도 출발을 했던 것 같아요. 이제 어떤 팀일까 되게 궁금해하기도 했었고, 또 저희가 연습 경기도 제대로 이제 못했다 보니까 그 상대 팀들도 좀 저희 팀이 어떤지도 되게 궁금했던 것 같은데 저희도 이제 저희가 이제 처음에는 뭔가 잘 손발이 완벽하게 맞진 않더라도 계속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지는 그런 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앞으로 기대하겠습니다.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현대건설 양효진 선수 만나봤습니다.